야곱 같은 기도로 응답받게 하시고 다니엘의 기도로 승리하게 하소서. 무릎으로 기도하라 하늘이 열리리라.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았노라. 야곱 같은 기도로 응답받게 하시고 다니엘 기도로 승리하게 하소서. 승리하게 하소서. 김사랑 목사님과 두 분의 함께 오셨는데요. 모시도록 하죠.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김사랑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두 분은 누구신지 좀 본인들이 소개를 해주시죠. 네.
에벤에셀교회 이임숙 권사입니다.
아, 이권사님, 그리고
네, 저는 정원숙 권사입니다.
아, 정권사님. 네. 어, 목소리가 약간 허스키 하신데 기도들을 많이 하시나요?
네, 저희 성도들은 모두 다 목사님이에요.
음. <laughs> 목사님 목소리를 다 닮았네요. 그죠?
네네.
혹은 뭐 교회 가는 데마다 보면 다 성도님들이 목회자를 다 닮더라고요. 그죠? 그래요. 오늘 능력의 기도 분위기가 확 바뀌었는데 어떠십니까, 기분이?
좀 새로운 것 같아요.
네. 기도가 더 능력 있게 나올 것 같죠?
네.
네.
제가 기도한 보람이 있네요.
아멘. 예, 우리 어, GOODTV 능력의 기도, 예, 우리 목사님께서 잘, 참 그 사랑해 주셔서, 예, 더 좋은 분위기 속에 이렇게 진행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기도 어, 사연은 직접 나오셨으니까, 예, 들어보도록 하죠.
저는 목사님과 만남 자체가 기도 응답이었어요.
네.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목사님 만나게 하셨고 또 에벤에셀 교회를 만나게 하셨는데 처음 만났을 때 너무나 놀랐던 것이 마음에 품었던 꿈과 비전이 목사님과 너무나 일치해서 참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어.
그 꿈은 그 장애인을 돌보는 장애인 사역과 또 목사님께서 갖고 계시는 꿈이 그 오랫동안 평, 음, 외국에서 선교하시다가 이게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그 선교사님들의 쉼터를 마련해 주시고자 하는 그런 비전이 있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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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평생 목회하시다가 홀로 되신 목회자나 홀사모님들을 이제 섬기고자 하는 그 비전이 있으시고요.
네.
또 차세대를 위한 사랑과 복음으로 양육하는 교육기관, 그리고 고아들 또 어려운 분들 이게 돌보시고자 하는 그 비전이 있는데, 그것이 제 마-,
야, 목사님의 그 사역에 대해서 뭐 완전히 꿰뚫고 저렇게 자세하게 말씀하시는군요. 네.
꿈이 같으니까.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꿈이 같아서 그 목사님의 비전이 또 교회의 비전이고 또 저의 비전도 되기 때문에 교회와 연합해서 그 사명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하는 소원이 제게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음, 음. 네. 이야, 하나님 기뻐하시고 목사님 참 힘이 되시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권사님 하시는 일은 뭐예요? 혹시?
예, 지금은 네, 약국을 경영하고 있습니다.
직업? 약국까지 경영하시고 뭐 선교 나갈 때, 네.
아주 후원을 많이 해주죠.
그러겠네요. <laughs> 네, 지금 기도 제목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시청자분께서도 이런 꿈이 저와 같은 꿈을 갖고 계신 분이 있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 물론이시죠. 예. 음.
이런 것이 한 곳에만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곳곳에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아멘. 네. 그래요. 그러면 지금 보시는 분들 같은 어, 또 비전을 갖고 계신 분들도 함께 어, 기도하시고, 또 우리 에벤에셀교회 우리 목사님 또 우리 권사님의 기도 제목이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까, 예, 지금 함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땅에 보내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의 꿈을 우리에게 담아주시고 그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안에서 만남은 헛된 만남이 아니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적 가운데 하나님 허락하신 만남입니다. 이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꿈이 하나님 뜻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의 방법이 아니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권사님의 마음의 소원을 들으셨지요. 그 꿈이 빛바랜 사진처럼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성령의 인도함 따라 더 새록새록 그 꿈이 새로워지게 하셔서 반드시 이 땅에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펼쳐나갈 수 있는 권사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또한 이런 선교사들을 위한 쉼터, 물론 목회자들을 위한 그런 쉼터를, 또한 장애자들을 위해서, 또한 이 땅의 젊은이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꿈을 갖고 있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종들이 있는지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있는 곳이 다를지라도 그곳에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 기도할 때 그 역사는 곳곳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이 땅에서 이루어진 꿈이, 하나님의 꿈이 세계 열방에서도 이루어질 줄 믿사오니 하나님 반드시 들으시고, 하나님 지금 간구함을 들으시고 있는 곳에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이 땅의 그 꿈이 꼭 펼쳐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아.
하나님은 하나님 귀에 들리신 대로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평생 선교의 꿈을 갖고 선교하고 돌아오시는 그 선교사님들의 쉼터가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아멘.
평생 복음을 위해서 생명 바친 주의 종들의 마지막 쉼터가 세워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세상에서 장애자로서 멸시받던 그들이 이 땅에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학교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꿈은 우리만의 꿈이 아니요 하나님의 꿈이요 이 땅에 하나님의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든 꿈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들으시고 들으신 대로 역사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첫 번째 기도 사연이 아, 너무나 예, 모든 이에게 또 감동이 되는 그런 기도 사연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 목사님에게 기도 제목으로 이렇게 올린 사연인데 그 중에 하나 소개합니다. 어, 저희 가족 중에서 엄마와 저는 예수님을 믿지만 아빠와 동생은 아직 믿음이 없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아빠가 교회 다닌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많은 핍박도 했었고 울며 교회에서 밤새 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현재 엄마와 저는 같이 살고 아빠와 동생은 따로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다시 함께 가족이 모여 살며 아빠와 동생이 주님을 만나 구원을 이루었으면 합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에벤에셀 김사랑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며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아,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네, 신실하신 주님.
많은 믿음의 사람들 중에 이런 가정의 아픔을 겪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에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고 창조자가 되신 그 하나님을 믿는데 왜 우리 가정이 믿음 안에서 하나가 안 될까라는 그런 의문을 가지고 나름대로의 때로는 아픔도 있을 거고 고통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 하나님은 이 과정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면 지금까지 인내하며 기도해왔던 것처럼 반드시 하나님이 아빠와 엄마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또 우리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내보내신 분이 기도하는 것처럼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 시간 하나님께서 움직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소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기도해서 믿음의 가정이요 화목한 가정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셔서 이 가정을 부르시고 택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앞을 내다볼 수 없고 알 수 없기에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원망도 할 수 있고 불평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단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딸이 기도합니다.
아멘.
엄마와 아빠가 관계가 회복되기를 소망하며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구원의 방주에 올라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이 딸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 이 가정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가정 되게 하시고 기억하시는 딸이 되게 하셔서 이 딸의 기도를 통하여서 가정이 하나님 앞에서 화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한 영혼도 기이 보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사오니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 기억 속에 남는 하나님 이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은 한나를 기억하사 어린 사무엘을 주셨던 것처럼 이 딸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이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화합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 아멘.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지금 눈물로 기도하는 우리 목사님의 기도, 예, 우리 가정에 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아, 좋은 기쁜 사연 우리 따님께서 다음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이번에는 전화로 예, 기도 요청하는 그런 분이 계신데요. 함께 나눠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능력의 기도 이평찬 목사입니다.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간단히 소개 좀 해주시죠.
안양에, 안양에 살고 있는 손 전도사입니다.
아, 손 전도사님, 오늘 예, 중보기도 해주실 귀한 목사님, 우리 김사랑 목사님 나오셨는데 인사 좀 나누시죠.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기도 제목인지 목사님께 말씀을 직접 해주세요.
네, 어, 저는 신앙생활이 어, 지금 이 교회가 아니고 이제 처음에 어, 하나님이 가장 어려울 때 저를 어, 만나 주셨어요. 제가 항상 하나님한테 어, 남편을 위해서 또 구원을 놓고 기도도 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사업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풀리지가 않고 어려움에 있는데 이게 하나님한테 제가 전도를 해도 본이 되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은데 이게 가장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네.
자녀들에게도 또 제가 주위에 전도를 나갈 때도 어, 남편이 신앙생활이 온전한 가정이 이루어서 하나님의 다, 예, 자랑이 되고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데 이런 게 가장 마음이 아파서 상담을 드렸습니다.
음. 네. 네, 목사님.
이게 뭐냐면 우리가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가는데 음. 현실의 문제가 부딪히면 이 현실 때문에 우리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네.
지금 전사님 가정도 보면 전사님이 하나님을 먼저 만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자녀들도 남편도 하나님이 부르셔서 함께 신앙생활을 했는데 현실이라는 문제 때문에 지금 남편이 가정에 오지 않고 지금 그런 내용인 것 같거든요.
네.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전사님도 부르시고 자녀들 사용하고 지금 하나님 쓰시고 계신데 제일 중요한 건 남편이 가정으로, 가정을 돌아오지 않고 믿음 안에 들어오지 않는 것이 전사님 사역의 가장 그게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게 기도 제목인 것 같아요.
네.
네, 아멘. 네.
전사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통해서 답은요, 문제도 하나님이 주시고 답은 하나님이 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전사님이 실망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남편이라는 십자가를 우리 전사님 손에 들려줬다면 문영혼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 이상으로 남편에 대한 그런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고 인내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남편을 다시 믿음으로 돌아오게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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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리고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도사님을 더 강하고 담대하게 해서 전사님과 같은 그런 가정에게 소망을 주고 하나님께서 전사님을 더 크게 쓰시려고 이런 남편을 통한 아픔을 주시는 것 같아요.
아멘. 아멘.
아멘.
이럴 때일수록 전사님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우리의 간구함을 들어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 전도사님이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내밀었지만 이 기도 제목은 전도사님의 기도 제목만이 아니라 모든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반열 안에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라고 봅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멘.
한 영혼도 소홀히 보지 아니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전사님이 그동안 가정에서 부모를 모시며 자녀들을 양육하며 믿음 안에서 헌신하며 희생했고 섬기는 교회의 주의 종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던 그 모든 수고와 희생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아멘.
아멘.
이 전사님 가정이 믿음 안에서 다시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부족하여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여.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 고난이 유익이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남편을 통한 고난을 통하여서 또 다른 가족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이 양육하시는 줄 믿사오니
아멘.
아멘.
우리 전사님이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열매를 바라보며 하나님 끝까지 인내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남편의 마음을 움직여주셔서 있는 곳에서 만나는 사람마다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하심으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다시 한번 믿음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남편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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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는 자다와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그 만나는 사람들이 기도할 때 우리 남편분이 전사님 옆으로 돌아와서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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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부르짖음에도 소홀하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주여.
아멘.
반드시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반드시 전도사님에게 이 남편을 통해서 소망과 기쁨이 다시 일어나므로 열방을 향하여 복음을 들고 설 수 있는 우리 전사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아멘.
아멘.
가정의 믿음의 반열로 판단히 설 수 있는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반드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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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전사님 힘내시고요.
네.
승리하세요. 고난이 유익이라 하시지요.
아멘.
함께 기도할게요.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끝으로 아유 권사님. 네. <laughs> 아, 권사님 뭐 이렇게 밝고 환한데, 아, 그래도 기도 제목은 끊임없이 있죠.
네, 저희 가정에는 제가 단대 예수님을 믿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친정 식구들이 한 분 한 분 이제 예수님 앞에 돌아왔거든요. 그 얼마 전- 이제 몇 년 전에는 저희 친정 아버님께서 어, 예수님을 교회는 다니셨는데 확실한 게 믿지는 않으셨어요. 그리고 우리 김사랑 담임 목사님께서 저희 친정집에 심방을 가셔서 우리 아버님 앞에 어, 회개를 하게 하시고 또 영, 이제 영접 기도까지 받으시고 지병 중에 계셨다가 이제 천국에 가셨거든요.
네.
그리고 또 그 큰, 어, 그때 하나님께서 정말 큰 역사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또 기도 제목이 저희 친정은 저 위에 바로 언니가 무당이에요.
오.
굉장히 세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한쪽엔 기도하고 한쪽에 언니를 놓고 계속 몇 년도 이제 계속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음, 이번 기회에 목사님한테 기도 제목을 내놓으면 빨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네. 아멘. 뭐 안수기도를 한번 하시면 다 영이
예수님을 꼭 믿고 예수님한테 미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가정에도 뭐 절에 나가 다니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또 이런 이런 아픔이 나름대로 다 각 가정마다 있다고 봐요.
그렇죠. 네. 예.
저는 이 권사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너무너무 잘 알고 저한테 정말 그런 오른팔 같은 권사님인데 늘 권사님이 언니가 그렇게 무당이라는 것 때문에 순간 영적인 싸움에서 위축될 때도 있고 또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할 때도 많고, 근데 언니기 때문에 언니 앞으로 권사님이 꽃꽂이에 물도 드리고 언니 구원 놓고 기도도 하고 언니 자녀들을 놓고 지금도 주일날이면 그 자녀들 이름으로 헌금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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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하나님은 전 우리 권사님의 이 정성을 봤기 때문에 이 능력의 기도 시간을 통해서 어쩌면 다른 사람들은 어쩜 부끄러워하는 그런 기도 제목일 수 있지만 전 우리 권사님은 이 기도 제목을 내므로 인하여 이 권사님과 같은 그런 입장에 있는 분들에게 위로되고 함께 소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기도 제목을 냈다고 믿거든요.
그렇죠. 네. 네. 아멘. 그러네요. 예, 예.
하나님은 이걸 보시고 반드시 그 언니를 돌이켜서 믿음의 사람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 언니가 다시 하나님의 강단에서 복음의 메시지를, 주 예수를 믿으라고, 주 예수를 믿으라고,
아멘. 아멘. 음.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믿는 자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땅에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특별히 부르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 감사합니다.
아멘.
그 은혜만 생각해도 감사한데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이렇게 철없는 어린아이처럼 간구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권사님의 간절한 소망의 기도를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다른 것이 아니라 영혼의 구원의 문제가 달려 있습니다.
주여,
지금은 알지 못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많은 영혼들을 그릇된 길로 이끌고 있지만 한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우리 권사님이 되어서 우리 권사님을 통하여 언니가 돌이켜서 하나님 강단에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지금껏 그 가정을 위해서 헌신하며 희생하며 눈물로 기도했던 우리 권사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 할 수만 있거든 더디 마옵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옵시고
아멘.
아멘.
이 프로를 보시면 똑같은 마음의 고민을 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아멘. 아멘.
아멘.
더럽고 악한 영은 떠나가게 하시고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영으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기시고 회복시켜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간절의 소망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시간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 네, 지금 뭐 함께하는 성도님들도 눈물로 같이 기도하셨으리라 믿습니다. 권사님 어떠세요?
너무 감사하고요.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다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래요. 능력의 기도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정말 부끄럽지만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의 기도를 말씀드리고 응답받기를 원하는 그런 귀한 시간입니다. 오늘 눈물로 어, 이렇게 기도해 주신 에벤에셀교회 김사랑 목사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죠? 한 주간도 승리하시길 바라고 아, 찬양하면서 우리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기도로 응답 응답받게 하시고 다니엘의 기도로 다니엘의 기도로 승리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승리하게 하소서. 승리하게 하소서.
승리하게.
승리하게 승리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아멘.